아, 우리 남편이요?
말도 없으시고 우직하시고.
그건 20년간 알고 지내고 있습니다.
윽박을 지르시거나 화를 내실 줄 알았는데
열정적으로 하십니다.
이 길만 한 40년을 걸어왔어요. 우직하고 정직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은 밤을 새서라도 그 일이 끝나야 집에 돌아오는 사람이에요. 밤에 목이 다 뜯기고 날을 새고 제가 밥을 가지고 가도 왔다 갔는지 안 갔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대단한 집념이 있는 사람이에요. 좋아요. 그만하면 됐어요. <laughs>
입사를 하고 한 달 정도 됐을 때 이제 어떤 역할을 하고 싶고 뭐 어떤 사업을 하고 싶냐 이제 이런 식으로 저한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좀 어이가 없는데 사업 방향성이 좀 다른 이야기를 제가 좀 많이 했었거든요. 높으신 분이 봤을 때는 좀 이제 황당하고 그건 말도 안 된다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저한테 이제 회사의 이제 경영의 방향과 지금 현재 설비 등 이제 좀 회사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아무것도 모르던 시절에 갈피를 딱 잡아주셨던 그 멘트였습니다.
IMF라는 게 터져서 우리 모든 기계가 환율에 따라서 3배 이상을 지급해야 되는데도 이걸 끊임없이 수입하시고 신선하셨어요. 이걸 신설해서 고용 창출을 하고 생산성 증대에 이바지했다는 것은 기술과 실력으로서 할 수 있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IMF를 무난하게 넘기시고 지금의 이 위치까지 오신 것 같습니다. 대선배로서 존경합니다.
사실 어렸을 적에는 아버님을 많이 이해를 못했어요. 그 당시 아버님의 나이대에 똑같은 업무를 지금 회사에서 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제가 느끼는 이제 가장의 무게를 생각했었을 때 회사에 전력 투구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마음속으로는 따뜻하셨지만 그때 처한 환경이 그러지 못했구나라는 걸 이제 제가 이 시간, 이 위치에 대해서 이제 겨우 이해를 하게 되네요. 아버님, 제가 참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반도체 업계 마당말 역할을 하셨습니다. 이제 업계 1세대 원로분들이 되게 많으신데요. 그분들이 부회장님을 진짜 친아버지 생각을 하시고요. 만나는 사람마다 항상 가식 없이 이렇게 인사를 하시고 자연스럽게 어떤 모임에 이제 중심이 되시는 거죠. 한국 반도체 업계 간의 동방성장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조성을 하신 거죠. 최근에 이제 한국 반도체의 소부장이 큰 발전을 했는데 그 발전에 큰 발판을 조성하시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회장님, 수상을 축하드리겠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버지.
남편, 수상 축하드려요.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상공인!
멋진 오늘 수상하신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대표님, 상공의 날 유공자로 선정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금타 산업 훈장 수상!
축하드립니다.
수상 축하드립니다. 대륙제관과 함께하는 열정, 우리가 이어가겠습니다.
아버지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회사와 아버지 모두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열정을 갖고 회사를 충실히 이끌어가는 모습 너무 자랑스러워요. 사랑합니다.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